포스 스트라이크 대원 아린입니다. 잘 부탁드려요.
솔라녹스, 현장의 상황은 어떻지?
요르하카도 이제 더는 못 버틸 것 같아. 대시가 연합해도 이길 수 없었던 그 괴물을 저렇게 쉽게 죽이다니.
걱정 마. 요르하카는 우리도 이긴 적 있어.
그건 좀 생각해봐야지. 우리와 싸울 땐 적당히 놀아준다는 느낌이었잖아.
게다가 매번 아무렇지 않게 다시 살아서 돌아왔죠.
어차피 저건 죽을 수 없으니까 이번에도 또 공백 안에서 살아나긴 하겠지만. 아무튼 니엘 킹덤도 철수할게. 슬슬 테네브리스도 움직이는 것 같으니까.
자, 이제 우리의 차례다.
이제 곧 작전 지역에 도착합니다. 현장에 도착하면 곧바로 낙하하시면 됩니다.
잠깐. 농담하는 거지? 여기서 뛰어내리라고?
비행선이 고도를 낮추면 격추당할 위험이 있어서 어쩔 수 없어요. 자, 모두 준비되셨나요?
잠깐. 테네브리스랑 싸우는 것보다 지금이 더 무서운데.
셋, 둘, 하나. 지금입니다.
테네브리스와의 교전에 들어갑니다. 모두 조심해주세요.
<laughs> 과연 그렇군요. 과거에 내가 죽었던 자리에 이런 무대를 준비하다니. 별숨리그, 저를 조롱할 생각입니까?
예나 지금이나 민간인의 피해가 없을 장소를 골랐을 뿐이다.
조심해. 겉보기엔 평소와 똑같아 보이는데 뭔가 다른 게 있어. 분명 저 모습이 끝이 아닐 거야.
한방 먹였습니다, 소령님.
곧 이쪽으로 공격이 올 것이다. 빠르게 장소를 이탈해라.
토르! 예전에는 방관하더니 이번에는 방해하는 거냐?
그때도 지금도 미안하다는 말밖에 못하겠군. 헤비 기어즈가 계속 엄호하겠다. 놈의 커다란 움직임은 저지할 수 있을 것이다.
감사합니다, 토오루 씨. 등 뒤는 여러분에게 맡기겠습니다.
격동을
당신들에겐 전해지지 않는 겁니까? 그렇게나 강한 힘을 가졌으면서 어째서 올바른 정의가 어떤 것인지 볼 수 없는 겁니까? 당신의 싸움과 삶이 얼마나 허무한지 왜 모르는 겁니까?
마치 다 안다는 것처럼 말하는 너 같은 놈이 제일 마음에 안 들더라. 그 마인드부터 전부 쥐어패서 고쳐줄게.
어쩔 수 없군요. 이 힘으로 너희를 이곳에서 잠재우고 나의 정의를 이 땅 위에 세우겠다. 약자가 함부로 정의를 내세우는 것을 막는 것, 그것이 강자의 권리이자 의무.
더욱 커다란 파장이 옵니다. 이건 위험합니다.
걱정 마라. 내가 이 로봇을 발주할 때 가장 먼저 주문한 기능이 뭔지 아나? 바로 자폭 기능이다!
로젠, 안 돼! 죽으면 안 돼!
지금은 한눈 팔 때가 아니야! 적에게 집중해!
켄트, 켄트! 더 내놔! 힘을 더 내놔! 나를 위해 긴 시간을 준비한 거잖아. 이대로 버리는 것은 아깝잖아. 어째서 대답하지 않는 거냐? 왜 아무 말도 없는 거야? 버텨보세요.
대답하지 않아요. 그건 그냥 심심풀이로 당신을 만들었을 뿐이니까요.
버텨보세요. 동경에 마지 않았던 여신은 이미 바닥으로 추락했다. 지금이야말로 새로운 강자가 일어날 때 날 방해하지 마라.
완전히 자기 사상에 빠져버렸네. 저런 걸 걱정한 미리엄이 불쌍할 정도야.
왜 이길 수 없는 거야? 켄트, 이 힘이면 분명 모든 것을 지배할 수 있다고 말했잖아.
남의 힘에나 의지하는 꼴은 참으로 구차하군요. 전설이라고까지 불리던 분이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요?
굳이 어느 쪽이 구차하냐면 9대1로 싸우는 우리 쪽인데.
구차하더라도 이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은 승리해야 합니다.
진다고? 내가 진다고? 안 돼. 그런 일은 있어서는 안 돼. 이날을 위해 난 수많은 걸 버리고 수많은 걸 바쳤어. 내가 무너지면 이 세상의 인류도 무너져. 그런가? 나도 결국 그놈의 장난감일 뿐이었나?
테네브리스! <laughs> 돌멩이에 걸려 넘어진 거야? 다친 데는 없지? 정의의 영웅님께서 이렇게 약한 걸 알면 모두 불안해한다고. 자, 내 손 잡아. 앞으로도 네가 넘어질 때마다 도와줄게.
미리엄, 왜 이제야?
테네브리스, 더 이상 움직이지 않습니다.
결국 또 같은 자리에서 눈을 감는군. 미안하다. 편히 잠들어라.
마지막엔 괴물로 변신까지 하고 진짜 완벽한 악당이었네. 네 추한 마지막은 미리엄에게도 말하지 않을 테니까 안심해.